육십팔 페이지 보죠. 에이 원이 얼마예요? 이죠. 에이 육이 얼마죠? 육십사입니다.
음.
근데 정말 현명하게 잘 쓴 친구가 있었어요. 오케이? 얘요. 에이 육이잖아요. 첫 항에 R의 오 승 아닙니까? 그럼 첫 항이 이죠. R의 오 승이잖아요. 이게 육십사라고요. 설마 육십사가 이의 육 승인 걸 아직도 모르는 찐따 같은 새끼가 있습니까? 누가 봐도 R은 이죠. 그럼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맞나요? 그래도 이렇게 쓰고 끝내는 찐따 새끼가 있듯이 이거 지수법칙 괜히 배웠나요? 이의 n승으로 퉁쳐도 답입니다. 되었습니까?
어,
그래서 이렇게 현명하게 쓴 새끼는 어떤 새끼라고요? 이게 N승으로 쓴 새끼. 승수?
이의 n승수로 쓴 새끼는 아무도 없었어.
아, 그래요?
어,
씨발.
쌤 그래도 반은 맞았어요.
됐어요? 잘 봐요. 이 파란색 풀이가 그닥 좋은 풀이는 아니에요. 얘 잘 봐요. 야! 얼마 늘어나야 돼?
오.
어,
아래 오 승. 아래 오 승. 얼마 늘어났어요? 삼십이 배. R은 이. 오케이?
네,
이게 훨씬 빠르겠죠.
이걸 생각했는데 잘못한 것 같아요.
됐죠? 한 번만 더 내 얘기 들어요. 야, 봐봐. 이거 잘 들어요. 오케이? 이거 지수법칙 괜히 배우는 거 아니에요. 끝까지 가요, 계산. 그리고 이게 육 승이 육십사인 걸 모르는 친구들은 얼른 정신 차리세요. 됐죠? 말 알아들어요?
네.